이제 13번째 이제 아메리카 대륙의 고인돌 시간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아프리카 편 여러분들 메르카토 사진만이라도 보셨죠? 자, 그것만 보더라도 참 대단히 이제 문화적 연결고리 만들 때 생각하실 때 우리의 인식의 지평을 많이 열어줄 겁니다. 이제 아메리카 대륙으로 달려갈 건데 보면요. 아메리카 대륙은 땅덩이가 넓기 때문에 좀 시간이 이제 많이 걸릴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전체적인 아웃라인을 잡아드리는 선에서 마무리를 짓는 쪽으로 하겠습니다. 자, 아메리카는 남북 아메리카 여러분들 보시죠 보면요. 저렇게 많은 나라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자, 저기에 북미 아메리카에 보면 뭐가 나오냐면 3000년, 근 3000년 전에 이제 은나라 사람들이 건너가서 남겨놓은 문자라든지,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바위에 새겨진 문자, 그리고 이제 땅에 새기고 뭐 해가지고 저런 이제 특히 이제 그 은나라 관련된 뭐냐면 옥도 이제 옥으로 만든 칼까지 이제 발굴이 되었습니다. 어디에서? 조지아에서 이제 나오죠 보면요. 조지아에서 발견됐다고 나옵니다. 물론 여기는 이 사람들을 연구하는 사람은 무조건 Chinese죠. 하지만 그때는 Chinese 3000년 전에 Chinese 없죠. 보면요. 은나라는 종족의 개념이잖아요. 보면요. 은나라는 도기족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는데 북미 대륙의 바위 쪽에 어떻습니까? 많은 옛날에 이제 갑골문이라든지 말하는 우리는 은나라 문자를 많이 새겨놓은 거, 요거를 이제 미국의 학자인 존 러스 캠프 박사가 이것만 연구해가지고 책을 냈습니다. 책을 냈는데 제가 미국에 갔을 때 교포들 강연을 하러 갔을 때 이 책을 이제 서점에 가서 살려고 했는데 서점에 안 판다고 합니다. 연구소에서 판대 가지고 이 책을 연구소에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가져왔는데 혹시나 이 책이 자료가 필요하신 분은 제가 이제 말씀해 주시면 원가를 가지고 원가를 받고 제가 이제 드리겠습니다. 지금 몇 권 여유분만 몇 권 남았습니다. 물론 자료용입니다. 밖으로 나갈 자료가 아니고 개인 연구하실 분들은 이제 참고를 하신다면 제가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런 역사적 이제 뭐 나름대로 흔적도 있는데 보면요. 이제 고인돌은 보면 어떻습니까? 그 이전의 문화권이기 때문에 뉴욕 가보시면 뉴욕의 고인돌이 저렇게 있습니다. 밑에 이제 두우니까 밑에 우리 어떤 아주머니가 이제 쉬고 있는데 저 밑에가 무덤인데 쉬고 있습니다. 아마 영적 교감이 잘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자, 뉴욕 고인돌 여러분들 보시고, 그다음 여기도 이런 고인돌도 있습니다. 자, 참 무기만 하더라도 어마어마하죠. 저런 돌을 올려가지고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자, 뉴욕 고인돌, 캘리포니아 고인돌은 뭐냐? 캘리포니아 고인돌은 뭐냐? 뭐 써먹을 데가 없으니까 이정표로 썼습니다. 이정표. 저기다 돌에다가 뭘 새겼죠. 참 이게 무덤인 줄 모르니까 어떻게 할 겁니까? 저렇게 해놨죠 보면요. 뭔가 새겨놨습니다. <laughs> 참 재미난 모습인데 보면요. 자, 이렇게 캘리포니아 고인돌은 이정표로 사용하고 있다.
그리고 이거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제 산에 로키 산맥에 이제 있는 것을 누가 삽화를 또 그린 겁니다. 근데 그 로키 산맥에 있는 고인돌은 위에 엄청나게 성현이 찍혀 있다는 거, 이걸 누가 그려놨는데, 로키 산맥은 지도 보시면 이쪽입니다. 여러분들 이쪽이 좀 보면요. 여기에 이쪽에 있는 산맥에 어딘지는 출처가 안 나옵니다. 어느 지역인지는 모르겠는데 저기서 이제 본 고인돌을 저렇게 모습을 그린 삽화가 있어서 제가 캡처해서 바로 이제 출처하고 밝히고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립니다. 요거도 보면 어때요? 요거도 보면 뭐 어디입니까 보면, 자, 여기도 미국의 공원인데 펜실베니아입니다. 빨간 이제 박스 처리 보시면 펜실베니아가 어딘지 아시겠죠? 요쪽 지역입니다. 요쪽 지역. 요쪽 지역 펜실베니아에 있는 공원에, 자, 공원에 뭐가 있다? 저렇게 어마어마한 고인돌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뭐냐면 아메리카 대륙 조금 내려오면 이제 캐나다 고인돌. 캐나다에는 다양한 저렇게 캐나다에도 다양한 고인돌이 저렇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자, 뭐 여러 가지 종류죠 보면요. 하지만 밑에 좀 이제 다리가 좀 짧네 보면요. 북방식, 우리가 말하는 북방식 개념보다 또 바둑판식 뭐 올려놓은 거 바둑판보다 더 크고, 그죠? 자, 이렇게 이제 고인돌이 지금 존재하고 있고요. 이는 콜롬비아입니다. 콜롬비아는 아메리카 위치 아시죠? 보면 이쪽입니다. 그죠? 이쪽 위치. 여기에 콜롬비아 고인돌은 저런 모양입니다. 뭔가 이렇게 쭉 연결해 가지고 돌을 쌓아 가지고 만든 형태고요. 이는 브라질입니다. 브라질 고인, 여기도 어마어마하게, 그죠? 무게가 엄청난 크기인데 여기에 돌을 올려 가지고 저렇게 고인돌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사람이 뭐 이 정도면 얼마만큼 크겠습니까? 저기 자연석일까요? 하지만 저쪽 지역에서는 저걸 돌멘이라 해가지고 올려놨습니다. 인공구조물이라고 저렇게 표시를 했습니다. 자, 브라질. 그 다음 멕시코입니다. 멕시코도 참 정원사에 멋지게 있죠 보면요. 이렇게 멕시코 고인돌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게 멕시코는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제 손승태 교수님이 여러 가지 이제 이쪽에 우리 문화하고 연결되는 고리의 그런 것을 많이 이제 이야기를 했죠. 미국 오리건주에 발견된 9,000년 전의 짚신이고, 이거는 미국 북미 앤소니 섬의 장성입니다. 이런 모습이 이제 만들어진 걸 쭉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곡이 있는 것처럼 멕시코 곡도 나옵니다. 저런 것은 우연의 형태가 아니겠죠. 그죠? 이 문화를 썼던 사람들이 이동했기 때문에 우리 쪽에 나오는 고곡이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일본에 나오는 고곡이 여기까지, 멕시코까지 나오고 있다는 거. 자, 누가 이동했길래? 이거는 정답은 스스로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이런 게 있는데도 어때요? 이런 거 강의한다고 유사사기라고 전에 KBS에서 설날 특집으로 자정에 어떻습니까? 손성태 교수의 이 강의가 나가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우리나라 주류사학계가 딴짓 안 하다가 그날만 또 똘똘 뭉쳐가 어떻습니까? KBS를 공격을 했습니다. KBS 공격해가지고 왜 저런 손성태 유사사학자를 내세워가지고 멕시코라든지 이게 우리 문화하고 같다고 이야기하느냐. 저런 유사사입이 그런 강의를 못하게 해라. 이렇게 엄청나게 KBS 공격을 했습니다. 아마 이러면 인터넷 찾아보면 자료가 있을 겁니다. 문제는 그걸 연구했던 뭡니까? PD가 왔어요. 우리 강의 때 왔는데 너무 공격을 당하다 보니까 자기가 틀림없이 이걸 공부를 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다시 공부를 했다는 겁니다. 근데도 이런 자료가 있는데도 우리나라 사학계는 어때요? 반도사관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나라는 한반도를 벗어난 적이 없다고 가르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런 거 나오면 유사 100% 환빠 국뽕 유사사기라고 물어붙입니다. 학자들뿐만 하면 괜찮은데 누구까지? 그 바이러스 먹은 우리나라 국민들까지 나서가지고 가세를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자, 이거는 알래스카에서 있는 온돌입니다. 발견된 온돌이죠. 여러분들 온돌을 찾으면 누가 어떻게 나옵니까? 사전에 온돌은 한국인들이 만든 원래 어떻습니까? 원래의 주방시설입니다. 거주시설. 거주시설의 온돌이 우리 문화예요. 다른 종족은 안 만듭니다. 그죠? 지금 온돌을 가지고 있는 나라도 또 우리나라잖아요, 보면요. 그죠? 그래서 세계의 문화학자들이, 인류학자들이 뭐냐, 온돌은 한국의 문화라고 인정을 합니다. 그런데 왜 그 온돌이 알래스카에서 나옵니까? 그죠? 자, 이것은 미국에 가보니까 미국에 여기에 어떻습니까? 여기 어때요? 월럿이라는 여기에도 공원에도 온돌이 있다고 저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주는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그 사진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이게 온돌 구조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그 사람들이 옛날 선조들이 뭐냐면 온돌에 불 떼는 모습이라든지, 그 다음에 고시리하는 모습, 그 다음에 금줄을 치는 모습, 그리고 우리나라 팽이하는 모습, 팽이 때리는 모습. 이게 전부 다 멕시코 인디안들 옛날에 지금 사람 그쪽 사람들의 조상들이 가졌던 문화인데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팽이 여러분들 지금 우리나라 사람들, 한국 사람들의 팽이를 안 치지 이쪽 사람들은 팽이를 치고 있겠죠, 보면요. 지금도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윷놀이판입니다. 윷놀이판. 여기서는 어때요? 자, 돌을 뭐라 부르냐? 멕시코 사람들이 말이라 부르고 이걸 뒤집어 갈 때 저걸 뒤집어 가지고 뭐가 나오면 좋다를 외칩니다. 좋다를 외치는데 좋다가 어느 나라 말입니까, 여러분들? 그 돌을 말이라고 부르는 나라는 전 세계 어느 나라입니까? 이게 우연일까요? 환빠가요? 국뽕? 유사사학? 그 사람들 주장하는 겁니까? 어?
자, 관심이라도 있으면 연구라도 좀 해보고 없던 소리 해야지. 자꾸 그런 제 생각하고 틀리다고 어떻습니까? 그렇게 역사의 연결고리를 끊으려고 하는 주장자들이 있습니다. 자, 이거는 뭐냐면 그 인디안들의 옛날에 자기들 뭡니까 뭐 우리나라 줄넘기 줄다리기 하는 것처럼 하면서 서로 양쪽 간에 어떻습니까? 하나의 문화에 깽가리 치면서 북치면서 노래하는 건데 활 들고 머리에 상투를 틀었어요. 보면요. 머리 상투를 틀고 자기들끼리 노래하는 모습을 그려놓은 그림입니다. 이거는 뭐죠? 우리나라의 여인이고 이거는 멕시코 여인입니다. 머리 모은 거, 그리고 머리를 요리 돌리는 거예요. 요것도 중국의 문화를 보면 옷을 요렇게 돌리는 것은 이 동이족의 문화권이라고 나옵니다. 옷을 이렇게 돌리는 거 있죠. 보면 이런 형태. 이것도 보면 중국의 문화에서는 이런 문화가 없어요. 이게 형태는 우리 문화권인데, 자, 이렇게 머리 스타일하고 복식 복장이 어때요? 복장이 거의 지금 어때요? 다른 유럽인들이라든지 구분이 되고 한국인들하고 연결할 수 있는 문화권이 이렇게 나옵니다. 이게 손순태 교수님이 이런 부분을 많이 이렇게 연구를 해가지고 발표를 했죠. 지금도 남아있는 멕시코 사람들의 노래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한국인들이 안 하고 있지만은도 저도 어릴 때 했던 구슬놀이입니다. 구슬 따먹기고 이거는 말타기입니다. 허리 전부 다 부러집니다. 보면 이 말타기 보이시죠? 말타기 나오죠? 이거는 줄넘기입니다. 줄 가지고 고무줄 노래하는 것처럼 어때요? 노래 부르면서 줄을 넘으면서 노래 부르는 노래입니다. 이거는 뭐죠? 일명 콩돌죽기입니다. 콩돌죽기. 자, 이렇게 야, 요렇게 있는데도 아니다. 어? 요렇게 있는데도 아니다. 이런 문화가 있는데도 우리하고 상관이 없다. 저것은 환파, 국뽕, 유사사학자들이 주장하는 거다. 그렇게 생각하는 자체가 불가사의한 머리입니다. 그죠? 머리 뻔으로 달고 다니는 인간들. 자, 이거는 이제 멕시코에 어떻습니까? 자기들 박물관에 있는 것이고, 그 사람들 보면 연지곤지 찍는 모습입니다. 보면 연지곤지 찍는 모습. 애리조나라든지 보면 쭉 보면 연지 찍은 모습이 있죠. 보면요. 저런 문화적 형태, 저것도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우리와 비슷한 언어를 보겠습니다. 자, 약이 있다, 탐약이 있다, 화가를 다 기려, 다 그린다 뜻이죠. 그 다음에 공놀이 다 차고, 전쟁이 다 마치니, 다 마쳤다 이거죠. 자, 막가기, 막가기, 뭐, 다 좋다. 자, 이런 말, 내 집, 내 집, 아이를 아시기, 아새끼, 지금 우리도 쓰고 있습니다. 아새끼, 아시기. 뭐, 큰 아이는 코네, 코넥, 이런 식으로 언어가 지금까지 그래도 남아, 형태는 틀리지만도 언어 발음이라는 이런 부분이 쭉 남아있다는 것을 이것도 이제 손순태 교수님이 옛날에 다 연구해가지고 발표한 자료입니다. 참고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북미의 아버지를 아파치, 그네, 그네, 꽃신, 꽃신, 낫, 남막신, 여자, 여자를 가시나. 그 다음에 붕, 지붕, 도끼, 여보시오, 보시오, 이쁘나, 이쁘다. 그 다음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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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이, 이런 식으로. 지금도 우리 한국인들이 쓰는 언어가 그대로 지금 여러분들 쓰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립니다.
아르헨티나 가보겠습니다. 아르헨티나에 보시면 어때요? 여기에 보면 이제 고인돌입니다. 여기 밑에가 뭐냐면 세라믹이 나오는데, 세라믹이 뭐냐면 딴 게 아니고 어때요? 말 그대로 이제 구운 거예요. 구운. 토기를 굽고 해가지고 도자기 되는 게 세라믹입니다. 그래서 뭐냐면 여기에 뼈하고 흑요석하고 세라믹이 여기서 발굴되었습니다. 자, 아르헨티나 고인돌 밑에 세라믹이 나왔다. 도자기가 나왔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페루입니다. 멋지죠? 예술입니다. 페루의 고인돌이 저렇습니다. 옆에 거 보십시오. 저리 허라도 지금 이 시대 때 저렇게 돌 올리라도 어렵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페루에는 고인돌을 만들어 놨습니다. 자, 여러분들 아메리카 인디안도 아메리카 인디안 문화뿐만 아니라 연결 다 보셨죠? 자, 이렇게 봤는데 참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아메리카 대륙에도 이게 남북에 뭐죠 보면요, 연결고리가 있다는 거죠. 어디까지? 북부에서부터 저 밑에까지 고인돌 루트가 있다는 거, 로드가 있죠 보면요. 물론 오늘 소개 못 드린 지역도 틀림없이 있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그죠? 하지만 연구가 되어 있고 그 나라의 주목을 받지 못하면 그냥 대부분 숲속에 다 버려져 있겠죠 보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문화적 연결고리 이제 아프리카에 이어서 아메리카 대륙까지 뭐죠 보면요, 이렇게 문화 연결고리가 있었다. 그러면 이렇게 문화가 나오는 배경은 뭐냐? 저는 이제 고인돌 문화를 연구하다 보면서 살핀 것은 뭐냐면, 이거는 고인돌 문화는 해양하고 해양 문화하고 연결되어 있다. 이게 바다를 통해서 이동하면 바다를 통해서 이동한 종족들이 어떻습니까? 이 문화를 만들었지. 그래서 가기는 대단히 먼 거리죠. 왜? 아메리카 대륙까지, 남북 아메리카 대륙까지 고인돌이 갔기 때문에 이건 어때요? 배를 타고나 간 문화라고 봐야 됩니다. 그죠? 자, 이런 걸 여러분들 보시고 또 뭐죠? 옛날에는 그쪽에 베링해입니까? 위쪽이 얼음이 아직까지 안 풀렸기 때문에, 얼어 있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틀림없이 배라든지 아니면 걸어서 가는 종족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인디안 문화를 연구하는 사람들은 그동안 최근에 신문에 다 나왔죠. 아시아 계열, 고대 아시아에서 건너온 종족이라는 것은 미국 사회에서 인디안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디안 문화에 대해서. 오직 누가 한국에서만 그렇게 가르치면 유사사학, 환파, 국뽕이라고 공격하고, 미국 현지에서 가서 보면 어때? 이야기하면 인디안들의 종족은 아시아에서 건너온 종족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미국 가서 직접 들은 이야기고요. 최근에 이제 몇 년 전에 중앙일보라든지 거기에 대해서 연구 결과가 많이 나왔죠. 그런데도 그런 정보가 나오는데도 국사학자들은 자기들만이 국사학자고 나머지는 유사사학이라고 주장하는 그런 일부 몰직한 사람들이 어떻습니까? 이런 문화를 연계해 주면 뭐냐? 다 유사사학이라고 장난을 칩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 이제 아메리카 대륙까지 여러분들께 짧은 시간 내에 공지해 드리는데요. 자, 다음은 유럽편을 소개를 해드리고 오늘은 짧은 시간이지만도 여러분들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